저는 심지어 상담을 하는데 제가 상담하는 센터에 오셨는데 말티즈였어요. 요만한 7살이었는데. 안녕하세요. 긍정강화 교육을 통해 반려견과 보호자가 소통을 하게 도와드리고 있는 곽태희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반려견은 자신의 선택이 아닌 사람의 선택으로 사람의 사회의 일원으로 구성원으로 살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개라는 동물을 이해하고 보듬어 보려고 노력하시는 보호자분들은 아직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 나가보면 페티켓을 여러 가지 사고가 있었음에도 지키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저는 긍정 강화 교육을 통해 반려견과 보호자가 서로 이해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비안코이탈리아 상봉점에서 반려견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를 보시고 싶으시면 찾아오셔서 언제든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